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왜 피가 다 어디 갔지? 누가 피가 가져갔어요? 왜 여기 있지? 예. 어, 어, 이거 어디서 났어? 어. 예. 아, 오늘 네, 순식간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네요. 사실 어, 예. 아, 아까 노래 부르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스프레이 뿌렸던 물이 여기 땀이 계속 눈에 들어가지고 장님이 될 뻔했습니다. 지금. 어, 앞을 못 볼 뻔했어요, 진짜. 어우, 너무 따가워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어, 오랜만에 근데 저는 이제 요즘 뛰어놀 줄 알고 사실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특히 사냥 그 할 때 같이 뛰면서 좀 이렇게 하고 싶었었는데 아, 그, 그걸 하지 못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진짜. 다음에는, 다음 공연 때는 그 다음 공연이 우리가 뭐가 잡힌 게 있나? 뺨 때리기? 상추? 코엑스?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거기도 에어컨 좀 틀어줘야 될 텐데. 네. 아무튼 아, 같이 이렇게, 어? 지금 에어컨 나오고 있어. 예, 어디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아무튼 아, 오늘 여러분들께 같이 끝까지 함께 재미있게 즐겨주셔서 다시 한번 아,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 요즘 다시 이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심해지고 있, 있다. 뭐 그래가지고 이제 거리두기를 다시 뭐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어차피 같이 함께 하기로 했으면 그냥 함께 같이 가지 뭘 또 하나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있긴 있는데, 어, 아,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지만은 사실 어, 이 코로나 시기에 정말 정상적이지 않는 삶을 살았잖아요, 우리가. 아, 그래서 나름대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진짜 남들 다 하는 거 안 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될 거였으면 그냥 열심히 공연이나 더 그냥 잡았을 걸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좀 많이 풀린다고 해서 기대를 진짜 많이 했어요. 저희 개인적으로. 같이 이제 놀고 뛰어놀고 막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했는데 다시 한번 조금씩 오늘도 뛰는 줄 알았는데 뛰지 못한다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주최 측에서도 어, 날짜를 그래서 조금 다른 공연장이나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알아보셨는데 또 그때는 이제 저희가 스케줄이 다 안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어, 계속 그냥 이 날짜대로 진행을 이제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 관계자분들도 어, 함께 뛰어놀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분들도 좀 많이 바꾸려고 어떻게 해서든 바꾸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부득이하게 오늘 이렇게 앉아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열기가 정말 얼마나 뜨거웠냐면 이 에어컨 바람을 아무리 틀어도 땀이 계속 나올 만큼 여러분들의 열기가 너무 뜨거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예, 아, 항상 아, 공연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덕분에 어, 잠시 잊고 있었던 그런 저희 아, 어떤 다짐이라든지 저희 원래 가지고 있던 저희 모습 같은 것들이 좀 생각이 많이 나서 이번에 앵콜곡으로는 아, 뭔가 우리의 또 초심을, 뭐 초심은 항상 하고 있지만 우리가 또 어, 가지고 있던 원래 어떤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노래를 한번 하면 어떨까 해서 어, 노래를 좀 오랜만에 하는 노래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같이 노래 불러주세요.
뭐지?
만다리케 아까 연습했다고 하던데? 쌤이?
아닌 것 같은데.
꿈틀대던 기억을 채우고 재가 되어버리길 바라는 한줌거리야. 소리 없는 소요 안에 갇혀 이름 없는 기억을 마시는 나는 껍데기. Oh 제가 쌓인 상자 안에 숨어 제가 되어버리길 바라는 한 줌 거리에 가련하게 기어가는 내게 그곳으로 가지 말라며 손을 감춰 내 몸을 가르네. 무거운 옷을 벗어 태우고 더러운 나를 벗어 태우고 차가운 향기를 토해내어 이대로 눈을 감아버리네.
기억을 태우고 소리 없는 소요 안에 갇혀 재가 쌓인 상자 안에 숨어 가련하게 기어가는 내게
꿈틀대던 기억을 태우고 소리 없는 소요 안에 갇혀 재가 쌓인 상자 안에 숨어 가련하게 기어가는 내게 무거운 옷을 벗어 태우고
더러운 나를 벗어태우고 차가운 향기를 토해내어 이대로 눈을 감아버리네.